새해가 되면 늘 새로운 다짐을 하시죠? 올해는 기필코 영어 공부를 시작하겠다거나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운동을 하겠다고 혹은 담배를 끊고 건강한 삶을 살겠다고 말이죠. 굳은 의지로 시작했던 그 결심들이 과연 얼마나 오래 지속되었을까요? 아마 대부분은 며칠을 채 넘기지 못하고 흐지부지 되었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이른바 작심삼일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현상이죠. 매년 수많은 다짐과 결심이 왜 삼 일을 채 넘기지 못하고 좌절되는 걸까요? 혹시 당신의 의지력이 부족해서라고 자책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사실은 그게 당신만의 문제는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 뇌에 숨겨진 의외의 비밀 때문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 오늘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누구에게나 익숙한 작심삼일은 단지 개인의 의지 박약이나 나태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모두가 겪는 보편적인 인간 행동 양식에 가깝죠. 새해 첫날 굳은 결심과 함께 헬스장 문을 힘차게 열고 들어섰던 기억 다들 있으실 겁니다. 활활 타오르던 운동 열정은 며칠 지나지 않아 희미해지고 어느새 헬스장 회원권은 지갑 속 장식품이 되어버리곤 하죠. 읽겠다고 잔뜩 쌓아둔 책들은 책꽂이에서 먼지만 쌓여가고 금연을 다짐했던 재떨이는 다시 담배꽁초로 가득 차버리는 모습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달력에 야심차게 그려 넣었던 동그라미들이 며칠 만에 희미한 엑스표로 변해버리는 것처럼 말이죠. 이런 상황을 마주할 때마다 우리는 스스로를 탓하곤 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할까? 다른 사람들은 잘만 하는데 왜 나만 이럴까? 하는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죠. 하지만 작심삼일은 결코 당신 혼자만의 고독한 싸움이 아닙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비슷한 좌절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매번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그럴 때마다 비슷한 좌절감을 경험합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덫에 걸린 듯 벗어나려 할수록 더욱 깊이 빠져드는 느낌마저 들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토록 고질적인 문제에 반복적으로 발목을 잡히는 걸까요? 단순히 게을러서일까요? 아니면 노력 부족일까요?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흥미로운 이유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작심삼일이라는 이 보편적인 현상을 개인의 의지력 문제가 아닌 좀 더 과학적이고 심층적인 관점에서 분석해볼 때 우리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우리 자신의 뇌와 심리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지긋지긋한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낼 실마리를 찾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품게 되죠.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해 단순히 결심을 지키는 법만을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뇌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의 심리가 어떤 방식으로 작용하는지 그 근본적인 원리를 파헤쳐 볼 겁니다. 왜 우리는 즉각적인 만족에 쉽게 유혹당하고 장기적인 목표는 늘 뒷전으로 미루게 되는 것일까요? 왜 어떤 행동은 쉽게 습관이 되고 어떤 행동은 아무리 노력해도 좀처럼 익숙해지지 않는 걸까요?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우리 안에, 특히 우리 뇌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이해는 더 이상 스스로를 나약하다고 비난하는 대신 우리의 뇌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지혜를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 결국 작심삼일은 우리 뇌의 본능적인 작동 방식과 현대 사회 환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개인의 의지력 부족만을 탓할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몰랐던 자신의 뇌와 심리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고 나면 이 악순환을 끊어낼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자신을 탓하는 대신 우리 뇌의 놀라운 비밀을 탐험하며 지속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통찰을 얻어갈 시간입니다. 자, 이제 그 비밀의 문을 활짝 열어볼 시간입니다. 우리 뇌 속에는 서로 다른 목표를 가진 두 명의 자아가 살고 있다고 상상해 볼까요? 한 명은 당장 눈앞의 즐거움과 만족을 좇는 충동적인 자아이고, 다른 한 명은 미래를 내다보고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며 스스로를 통제하려는 이성적인 자아입니다. 먼저 충동적인 자아는 주로 우리 뇌의 깊은 곳, 즉 변연계와 도파민 회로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영역은 즉각적인 보상과 쾌락을 추구하도록 설계되어 있죠. 맛있는 음식을 보면 바로 먹고 싶고, 편안한 소파에 눕고 싶고, 재미있는 영상을 계속 보고 싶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충동적인 자아의 역할입니다. 반면에 이성적인 자아는 우리 뇌의 가장 앞부분, 즉 전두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전두엽은 고차원적인 사고, 계획 수립, 의사결정, 그리고 자기 통제와 같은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고 있어요. 장기적인 건강을 위해 운동해야 해, 미래를 위해 저축해야 해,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공부해야 해 라고 말하며 눈앞의 유혹을 참고 더 큰 미래의 보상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 바로 이성적인 자아의 역할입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더 이상 스스로를 탓하는 대신 우리 뇌의 작동 방식을 인정하고 이 두 자아의 갈등 속에서 균형을 찾아나갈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통찰이 바로 작심삼일을 극복하고 지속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첫걸음이 되어줄 테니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 뇌가 지닌 본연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는 것이 작심삼일을 벗어나는 중요한 첫걸음이라는 사실, 이제는 명확히 아셨을 겁니다. 하지만 단순히 아는 것을 넘어 실제로 우리 삶에 지속적인 변화를 가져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생각해보세요. 매 순간 결심하고 노력해야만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우리는 금세 지쳐버리고 말 겁니다. 마치 스마트폰 배터리가 빠르게 소모되는 것처럼 우리의 의지력 또한 하루 동안 쓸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는 유한한 자원이기 때문이죠. 이성적인 자아가 아무리 강력한 목표를 세워도 충동적인 자아의 즉각적인 유혹 앞에서 끊임없이 의지력을 소모해야 한다면 언젠가는 방전되고 말 겁니다. 그렇다면 뇌의 에너지 소모를 최소화하면서도 우리가 원하는 행동을 자동으로 실행하게 만드는 마법 같은 방법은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그 마법이 바로 습관입니다. 뇌는 반복되는 행동을 학습하여 이를 자동적으로 처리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노력해야만 했던 행동들이 점차 무의식적인 루틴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것이죠. 마치 처음 운전을 배울 때는 모든 조작 하나하나에 신경을 곤두세웠지만 숙련된 운전자가 되면 아무 생각 없이도 자연스럽게 운전대를 잡고 기어를 바꾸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렇게 습관이 형성되면 우리 뇌는 해당 행동을 처리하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의지력을 쥐어짜낼 필요 없이 그저 자연스럽게 행동이 이어지는 거죠. 마치 잘 닦인 고속도로를 달리는 자동차처럼 뇌는 저항 없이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강력한 습관의 힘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작심삼일을 극복하고 지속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여기서 중요한 세 가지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아주 작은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는 거대한 목표를 세우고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죠. 예를 들어, 오늘부터 매일 헬스장에서 두 시간씩 운동할 거야 같은 다짐 말입니다. 하지만 이는 우리의 의지력을 빠르게 고갈시키는 지름길일 뿐입니다. 대신 매일 아침 운동복을 갈아입는다 또는 신발끈을 묶는다 와 같이 너무나 쉬워서 실패하기 어려운 아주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마치 거대한 성벽을 쌓을 때 한 번에 큰 돌덩이를 옮기려다 지쳐 포기하는 대신 매일 작은 벽돌 하나씩 꾸준히 쌓아 올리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 작은 성공들이 뇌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점차 더 큰 행동으로 나아갈 동기를 부여하는 거죠. 두 번째는 환경 설정의 힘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 환경은 우리의 행동에 생각보다 훨씬 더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나쁜 습관을 끊고 새로운 습관을 만들고 싶다면 의지력으로 버티기보다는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야식을 줄이고 싶다면 냉장고에 간식거리를 쌓아두는 대신 건강한 채소나 과일을 채워넣는 것이 좋습니다. 또 아침 운동을 시작하고 싶다면 잠자리에 들기 전에 미리 운동복과 신발을 머리맡에 준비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유혹에 쉽게 노출되는 환경을 의도적으로 바꾸어 바람직한 행동을 자연스럽게 유도하는 겁니다. 마치 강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듯이 우리 뇌도 가장 쉽고 편안한 길을 선택하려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마지막 세 번째는 보상체계를 재설정하는 것입니다. 우리 뇌는 즉각적인 보상에 강력하게 반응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목표는 보상이 멀리 떨어져 있어 동기를 유지하기 어렵죠. 따라서 작은 습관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을 때 즉각적으로 자신에게 보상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보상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아침에 운동복을 갈아입었으니 좋아하는 음악 한 곡을 들을 거야. 오늘 할 일을 시작했으니 따뜻한 차 한 잔 마셔야지 와 같이 소소하지만 즉각적인 만족감을 줄 수 있는 행동들이죠. 이는 뇌의 도파민 시스템을 긍정적으로 활용하여 해당 행동이 즐거운 경험으로 기억되도록 만들고 다음 행동을 위한 강력한 동기를 부여합니다. 마치 어린아이에게 칭찬 스티커를 주어 좋은 행동을 유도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시작과 환경의 변화, 그리고 즉각적인 보상을 통해 우리는 뇌를 훈련시키고 의지력 소모 없이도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강력한 습관의 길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작심삼일은 더 이상 개인의 나약함이나 의지력 부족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우리 뇌의 작동 방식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 원리를 영리하게 활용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스스로를 탓하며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여러분의 뇌를 이해하고 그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낼 수 있는 강력한 도구를 손에 쥐게 된 겁니다. 우리는 이제 뇌의 잠재력을 활용할 도구를 알았으니 이를 어떻게 실제 삶에 적용할지 구체적으로 살펴봐야겠죠. 사실 의지력이라는 건 생각보다 유한한 자원입니다. 마치 스마트폰 배터리처럼 아침에는 가득 충전되어 있지만 하루 종일 수많은 결정과 유혹을 이겨내다 보면 금세 소모되어 버리고 말아요. 그래서 밤이 되면 내일부터는 꼭 잘해야지라는 다짐만 남긴 채 무너져버리는 경우가 허다한 거죠. 하지만 뇌는 이런 의지력 소모를 최소화하면서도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아주 영리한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습관이라는 강력한 시스템을 활용하는 건데요. 우리가 어떤 행동을 반복하면 뇌 속에서는 해당 행동을 담당하는 신경회로가 점점 더 굵고 단단하게 연결됩니다.
처음에는 좁은 오솔길 같던 길이 시간이 지나면서 넓고 포장된 고속도로처럼 변해가는 거죠. 이렇게 길이 잘 닦이면 우리는 더 이상 의식적인 노력 없이도 자동으로 그 길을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양치질을 하거나 운전을 할 때처럼 말이죠. 습관은 뇌의 에너지를 아껴주는 효율적인 작동 방식입니다. 뇌는 기본적으로 에너지를 아끼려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시도하거나 의식적인 노력을 기울이는 것보다 이미 익숙해진 패턴을 따르는 것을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작심삼일을 넘어서려면 이러한 뇌의 특성을 이해하고 의지력 대신 습관의 힘을 빌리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거창한 목표를 한 번에 이루려 하기보다는 아주 작고 사소한 행동부터 시작해서 뇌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도록 유도해야 하는 거죠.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운동하기라는 목표 대신 아침에 일어나 운동복으로 갈아입기로 시작하는 겁니다. 또는 책 백 페이지 읽기 대신 책상에 앉아 책 펼치기로 바꾸는 거죠. 이렇게 시작의 문턱을 낮추면 뇌는 큰 부담을 느끼지 않고 첫 단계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작은 행동들이 반복될수록 뇌 속의 신경회로는 더욱 견고해지며 다음 행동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강력한 연결고리를 만들어낼 겁니다. 마치 작은 씨앗이 싹을 틔우고 튼튼한 나무로 자라는 과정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환경을 목표 달성에 유리하게 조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유혹에 쉽게 노출되는 환경에서는 아무리 의지력이 강한 사람이라도 무너지기 쉽죠. 예를 들어 야식을 끊고 싶다면 냉장고에 건강한 간식만 채워넣고 티비를 보며 군것질하는 습관이 있다면 리모컨을 잠시 멀리 두는 식이죠. 뇌는 눈앞에 보이는 것에 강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환경을 미리 설계해두면 의지력을 불필요하게 소모하지 않고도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작은 성공에 대한 즉각적인 보상 역시 뇌의 도파민 시스템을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미 이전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뇌는 즐거운 경험을 반복하려는 경향이 강하니까요. 이렇게 뇌의 작동 방식을 제대로 이해하고 영리하게 활용한다면 작심삼일은 더 이상 개인의 나약함이나 의지력 부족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오히려 우리 뇌가 가진 본능적인 작동 방식과 현대사회의 복잡한 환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물이었던 거죠. 이제 여러분은 자신을 탓하며 좌절하는 대신 여러분의 뇌를 이해하고 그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낼 수 있는 강력한 도구를 손에 쥐게 된 것입니다. 이 깨달음은 단순한 지식을 넘어 우리 자신에 대한 불신과 무력감을 해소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거예요. 내 뇌를 이해하면 나도 변할 수 있다는 통찰은 진정한 해방감과 자기 통제감을 선물해 줄 겁니다. 작은 시작이 결국 뇌를 변화시키고 그 변화가 여러분의 삶 전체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갈 거라는 희망을 품어보세요.
이제 여러분의 뇌를 탓하기보다 이해하고 활용하는 지혜를 발휘할 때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자신을 탓하며 좌절하는 대신 여러분의 뇌를 이해하고 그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낼 수 있는 강력한 도구를 손에 쥐게 된 것입니다. 이 깨달음은 단순한 지식을 넘어 우리 자신에 대한 불신과 무력감을 해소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거예요. 내 뇌를 이해하면 나도 변할 수 있다는 통찰은 진정한 해방감과 자기 통제감을 선물해 줄 겁니다. 작은 시작이 결국 뇌를 변화시키고 그 변화가 여러분의 삶 전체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갈 거라는 희망을 품어보세요. 이제 여러분의 뇌를 탓하기보다 이해하고 활용하는 지혜를 발휘할 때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숱하게 마주했던 작심삼일이라는 벽, 어쩌면 그것은 개인의 나약함이나 의지력 부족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우리 뇌가 본래 지닌 작동 방식과 현대사회의 복잡한 환경이 복합적으로 얽혀 만들어낸 결과물이었음을 깨닫게 되셨을 겁니다. 이 심층적인 이해는 더 이상 스스로를 책망하거나 좌절하는 대신 뇌의 메커니즘을 영리하게 활용하여 원하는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강력한 희망과 가능성을 안겨주죠. 마치 복잡한 기계를 다룰 줄 몰라 헤매던 사람이 마침내 작동 원리를 터득하고 능숙하게 조작하게 된 것과 같은 기분일 겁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미지의 존재였던 뇌 앞에서 무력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통찰은 단순히 목표 달성에 실패했을 때 느끼던 좌절감을 넘어 우리 자신에 대한 깊은 불신과 무력감이라는 무거운 짐까지 덜어내는 해방감을 선사합니다. 나는 왜 늘 이럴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잘하는데 왜 나만 안 될까? 라는 자기 비판의 고리에서 벗어나, 아, 내 뇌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였구나. 그렇다면 이제 내가 이 뇌를 어떻게 이끌어갈지 결정할 수 있겠네. 하는 자기 통제감으로 전환되는 순간이죠. 이는 단순한 지식의 습득을 넘어 우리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의미 있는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뇌의 본질적인 특성을 이해하고 나면 우리는 더 이상 외부의 환경이나 내면의 충동에 이끌려 다니지 않고 스스로의 삶을 능동적으로 디자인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바로 그런 의미에서 무척 중요합니다. 작심삼일이라는 현상은 그저 작은 목표 달성 실패를 넘어 우리 안에 깊이 뿌리내린 자기 불신과 무력감을 키우는 주된 원인이 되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이 현상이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뇌의 본질적인 특성에서 비롯된 것임을 명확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 깨달음은 단순한 지식의 확장을 넘어 우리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나아가 더 나은 삶을 위한 실질적인 변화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뇌의 작동 방식을 제대로 알고 활용하는 지혜를 통해 우리는 과거의 반복적인 실패에서 벗어나 새로운 가능성을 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 이제 여러분의 뇌를 탓하기보다 이해하고 활용하는 지혜를 발휘할 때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를 시작하고 작은 성공에 스스로 보상하며 내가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이 모든 작은 시작들이 결국 여러분의 뇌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키고 그 변화가 여러분의 삶 전체를 더욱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방향으로 이끌어갈 거라는 확신을 가져보세요. 우리 삶의 다양한 미스터리 뒤에는 이처럼 흥미롭고 실용적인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일상 속 현상을 통해 새로운 지식의 문을 활짝 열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작심삼일이라는 현상을 분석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동안 우리 스스로를 나약하고 의지박약하다고 자책하게 만들었던 깊은 오해를 풀어내는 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매번 목표를 세우고도 며칠 만에 포기해버리는 자신을 보면서 나는 왜 이럴까? 나에게는 의지력이 부족한가 하는 생각에 사로잡히곤 했죠. 그런 반복적인 실패의 경험은 알게 모르게 우리 마음속에 깊은 자기 불신과 무력감을 심어놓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모든 좌절이 여러분 개인의 나약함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요. 우리 뇌의 본능적인 작동 방식, 즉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원시적인 부분과 장기적인 목표를 계획하는 이성적인 부분이 끊임없이 씨름하며 벌어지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었던 거죠. 마치 우리 안에 두 명의 자아가 살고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이 깨달음은 얼마나 큰 해방감을 안겨줄까요? 더 이상 자신을 탓하며 괴로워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이 중요한 통찰을 바탕으로 뇌를 탓하는 대신 이해하고 나아가 우리의 삶을 주도적으로 디자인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를 손에 쥐게 된 겁니다. 마치 복잡한 기계의 작동 원리를 깨달은 기술자처럼 우리 뇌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접근해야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를 명확히 알게 된 것이죠. 이 지식은 단순한 정보의 나열을 넘어 우리 자신을 향한 깊은 이해와 포용으로 이어질 겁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작심삼일이라는 익숙한 현상 뒤에 숨겨진 뇌의 놀라운 비밀을 밝혀내는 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비밀을 통해 우리는 자신을 향한 새로운 시선을 갖게 되었죠. 더 이상 스스로의 의지력을 탓하며 좌절하기보다 뇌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현명한 전략가로서 삶을 주도해 나갈 수 있다는 강력한 희망을 발견한 겁니다.
이 해방감과 자기 통제감이야말로 우리가 이번 여정에서 얻은 가장 소중한 선물일 겁니다. 작심삼일이라는 현상은 비단 새해 목표 달성에 실패하는 사소한 문제를 넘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자기 자신에 대한 불신과 무력감을 심어주는 고질적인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나는 왜 늘 작심삼일일까 하는 자괴감은 우리의 자존감을 갉아먹고 삶의 질마저 저해하는 보이지 않는 독과도 같았지만, 이제 우리는 이 현상이 개인의 나태함이나 결함이 아닌 우리 뇌의 본질적인 특성에서 비롯된 지극히 자연스러운 과정이었음을 명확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깊은 이해는 곧 강력한 변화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자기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된 이 순간은 단순히 새로운 지식을 얻는 것을 넘어 더 나은 삶을 향한 실질적인 변화의 첫걸음이 될 겁니다. 그러니 이제 더 이상 당신의 뇌를 무작정 탓하며 좌절하기보다 그 복잡하고도 경이로운 작동 방식을 존중하고 나아가 그 과학적인 지혜를 당신의 일상에 적극적으로 적용하는 현명함을 발휘할 때입니다. 아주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하여 뇌를 긍정적으로 재구성하고 결국은 당신의 삶을 원하는 방향으로 주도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주변의 수많은 일상 속 현상들, 그 안에는 오늘 우리가 발견했던 것처럼 이토록 흥미롭고 실용적인 과학적 원리들이 마치 숨겨진 보물처럼 존재하고 있답니다. 마치 미지의 보물 지도를 한 조각씩 해독하듯 이 지식의 문을 하나씩 열고 한 걸음 더 나아갈 때마다 우리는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지혜를 통해 더욱 단단하고 빛나는 여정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